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상한 커트교실 닥터 성일입니다. 초보자분들 앞머리 커트 하실 때 많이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초보자분들께서 할 수 있는 앞머리 커트 방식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남성의 앞머리 커트를 할 경우 많이 실수를 하시고 있습니다. 이 남성 커트에서는 앞머리 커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 보통 앞머리 커트가 잘못되는 경우는 머리를 들고 커트하면서 이 떨어지는 길이감을 파악할 수 없을 때입니다. 앞머리를 고객의 뒤에서 이렇게 들고 기장을 줄이다 보면 많은 미용사분들께서 떨어졌을 때 길이가 어디에 떨어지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없으므로 갑자기 짧아진다거나 다른 선상으로 만들어낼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이러한 가발 같은 경우는 머리가 곱게 심겨져 있지만 실제 사람 같은 경우는 가발처럼 동일한 위치에 앞머리가 심겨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 앞머리를 내가 들고 잘랐을 경우 머리카락이 떨어지면서 동일한 선상의 머리카락이 존재하지 않고 들쑥날쑥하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는 앞머리 같은 경우 방향성이 잡히는 경우에는 길었을 때는 잘 모르겠으나 내가 어느 위치를 커트를 했을 때 갑자기 방향이 이렇게 돌아간다거나 이렇게 점핑을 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초보자인 선생님일수록 앞머리는 필히 앞쪽에서 커트가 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항상 유의하실 점은 생각하는 부분보다는 조금 길어지게끔 커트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가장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냥 일자 머리. 자, 일자 앞머리를 자를 경우 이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고객께서 원했던 기장을 내가 손으로 잡고 잘라도 되고 이렇게 컴아웃으로 빗을 이용해서 커트를 지금처럼 할 경우들이 많죠. 자, 그런데 문제는 지금처럼 이렇게 일자 앞머리를 동일하게 잘랐을 경우 너무 이렇게 바가지스럽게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커트하기 위해서 몇 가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윗머리와 앞머리가 층이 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윗머리 머리를 걷어내고 먼저 앞머리 길이를 선정하시는 겁니다. 자, 살짝 자연스럽게 들어서 길이를 먼저 선정. 자, 동일하게 그냥 일자로 길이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앞머리와 윗머리 한 1cm 가량을 층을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층을 만들어 줄 경우에는 가로보다는 다시 세로로 머리를 잡아서 방금 잘랐던 앞머리 길이양을 보고 위에 연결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앞머리를 다시 커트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중요하십니다. 왜냐하면 짧아졌던 앞머리는 기준 가이드가 되시는 역할을 하겠죠.
자, 이렇게 앞머리 길이를 먼저 선정한 후 살짝 층을 만들어 주게 되면 조금 자연스러운 앞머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앞에서 살짝의 미묘한 층이 생기면서 너무 무거워지지 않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는 동일한 원리를 이용하여 커트하는 방식으로 앞머리 기장을 만들어준 상태로 미묘하게 싱글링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자, 먼저 동일하게 길이 선정을 하고, 자, 다시 방금 잘랐던 앞머리로부터 윗머리를 조금씩 도려내는 싱글링 방식으로 앞머리를 잘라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기장을 줄이는 게 아니라 끝선을 연결시키는 거기 때문에 모발의 끝머리만 살짝씩 도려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자, 조금 더 뭉치는 곳은 살짝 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윗머리에서도 한 번 더. 자, 기장을 줄인다는 개념이 아니라 끝선을 연결시킨다는 생각으로 끝머리만 조금씩. 자, 이렇게 커트를 하셔도 바가지스럽지 않은 앞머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다른 유형으로서는, 자, 동일하게 우선 일자머리이기 때문에 길이를 선정을 하겠죠. 자, 똑같이 일자로 이렇게 빗을 잡고 자르는 방식 다 동일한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길이를 선정했으면 이제는 길이 선정하는 위에를 딥포인트 내지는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세로로 질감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다시 모발이 많은 부분을 모량 감소를 해주시는 거죠. 틴닝 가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만 커트를 하셔도 똑같은 일자 머리인데 바가지스럽지 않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앞머리 가장 많은 고객분들이 하시는 이 일자 앞머리에서 너무 바가지스럽지 않은 너무 바가지스럽지 않게 커트할 수 있는 세 가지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자, 한번 셋 중에서 나한테 맞는 방식을 연습해서 사용을 많이 해보십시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안녕.